못 쓰게 해요,
강원도 만두를 소개하겠습니다.
예, 그거 안 돼요.
요것은 강원도 정선에서
그러니까, 예.
빚고 있는 만두라고 합니다. 이거는 바로 만두 속이지요.
시흥 우발 만두 그러면 땅값이 떨어져요.
만두피를 직접 이렇게 반죽을 해서 여기 반죽 이렇게 한 덩어리씩 뚫뚫 뜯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하죠.
그러니까 안 하나도 안 팔려. 그래서 무조건 그런 걸 못 하게 해요.
조그만하게.
예, 그거
속상하죠. 너무 작아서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작게 하냐고 도대체.
희한해.
어? 오래 걸리게. 이거 봐. 붙었어, 붙었어. 작은 만두가 맛이 있다면서 계속 작게 해요. <laughs> 아주. 미치겠네. 크게 왕만두로. 왕만두로 해주세요. 최 여사님. 돼요, 안 돼요? 어?
그 남편
안 돼. 끝까지 작게 안 돼. 끝까지.
또 가가지고 사람이 와서 몇 사람이 왔다 갔어요.
끝까지 아주 그냥. 끝까지 조그만하게 피를 만들어서
우리 농사가 있어. 농사하고 그러고 키우자 그랬어요.
습관이 돼서 안 돼.
습관돼서 안 된대요, 절대.
아유, 저다가 우리는 소 키우고 나중에 키울까봐 닭도 키우고 지금은 닭도 있지 뭐 이러고 그러니까 안 사는 거예요.
만두는, 강원도 만두는 작아야 된대요. 이게 장인 정신이죠?
냄새 난다 이거.
고집스러운 장인의 정신. <laughs> 그래야 맛이 있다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.
이게 있으면은 땅값이 매매가 안 돼요.
아, 이렇게 강원도 만두, 강원도 만두 언니 모양이 이상하대, 신기하대, 모양 보고.
그리고 또 묘지 있죠, 묘지. 묘지가 있어도 그게 또 땅이 안 팔려요.
보통 서울 만두는 그냥 반달 모양이잖아.
그래서 동네에서 한번 묘지 쓰는 것도 못 쓰게 만들어요, 자꾸.
근데 우리는 여기 위를 이렇게 어떻게 한다? 위에 꼭 이렇게, 그렇지. 이게 서울 만두지, 이게.
예, 못 쓰게 만들어요.
이게 서울 만두인데 강원도 만두를 한번 만들어 봐봐, 언니.
그거 폐기하면 끝이에요. 예.
강원도 만두. 이렇게 해서 꼭 여기를, 여기를, 이거. 여기를 이렇게 꼭 이렇게 해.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야, 도대체? 엄마?
옛날부터.
옛날부터 그랬어? 그렇대요. 뭐 강원도 스타일이지 뭐. 강원도 정선 스타일. 그리고 이거 포대기. 꼭 이놈의 포대기 요거 아주 그냥. 이놈의 포대기 안 버려. 이거 안 버려. 이게 몇 년 된 거지, 언니? 이거 몇 년 된 거지? 누가 쓰던 거지? 큰 오빠가 쓰던 거야? 큰 오빠가 쓰던 포대기로 글쎄 이거를 수제비 할 때도 쓰고 칼국수 할 때도 쓰고 만두 빚을 때도 쓰고 그냥 항상 써. 오, 또 욕한다. 두둥 두둥 나왔어. 두둥. 에휴, 우리 엄마가 욕을 조금 해요. <laughs> 만두, 강원도 만두.
태어나서 삶아가지고 먹어야지.
형부가 왜 안 일어나지?
막 깨워라.
삼촌, 형부 좀 깨워보세요. 형부가 안 일어나요. 소주 2병을 먹더니 가셨어요.
얻었어.
<laughs> 어디로 가셨어?
나부터 두 병 먹어서 많이 먹었네.
아침에 도착하자마자 밥 먹으면서 소주 두 병 마시고 저랑 유튜브 찍고 <laughs> 술방송이네. 그치?
소주 방송이야?
그러더니 정신 못 차리고 자고 있어 지금. 안 일어나. 몇 시야? 2시 40분인데 3시간 다 됐네. 안 일어나네요. 아, 저 밤이 엄청 비싸다며 언니. 형부가 가져온 밤이지.
응. 모르겠어, 비싸.
밤을 왜 까는 거야 근데?
제사 지내려고 그러는 거죠.
에?
제사 지낼 때 올리려고 그러는 거죠.
제사 지내려고?
꼭 먹으라고?
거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빙고.
뭐 먹으려고.
<laughs> 틀렸어요. <laughs> 삼촌.
얼른 이야기 또 얼른 말고 얼른 앉아있으면 그만 해.
<laughs> 고 먹으려고. 응.
반찬 영이야.
응.
저기 전이랑 이렇게 빨리 나.
어디다?
방에 갔다가 좀.
아이고,
아니, 우리 밖에서 구워 먹자니까 고기를.
벌써 전 같은 걸 다 했어.
어제 다 했어요.
아이고.
튀김, 튀김.
말 조금 했어.
네, 조금 해.
아니, 우리도 조금 하는데 지금 집사람 혼자서 하고 있거든.
네, 먹을 거야.
그래서 도와줄 거야 그랬는데 <laughs> 도와오랬지만 혼자서 하고 있지 지금.
아. 아니, 숙모는 어디 계세요? 지금 혼자 하고 계신다고요?
혼자 집에서.
왜 같이 안 오셨어요, 근데?
그러니까 조금 해야죠, 저게. 제사를 차려야 되니까.
같이 오시지.
그러니까 만들어야 된다니까. 그러니까 못 오지.
빨리 좀 물러나. 올라가서 삶아가지고 한 그릇 먹고.
만두?
응.
만두 한 그릇 먹자고?
응.
알았어.
빨리.